Green tea is green dude. 오케이.
Dropping in.
Oh fuck. Oh fuck. <laughs> 아. 어우, 샹. 난 못 내려간디. <laughs> 아, 됐다. 이제 곧. <clears throat> 아, 다리 되게 아프다, 오늘. 아. 왼쪽 빠지자.
잠깐만.
어우, 야. 으야. <laughs> 중간에 나무뿌리 치솟은 거 존나 살벌하다, 진짜.
이런 거 진짜 위험한데. 다행이다, 날씨가 좋아가지고.
그니까. 으아, 짜짜. 아, 나 허벅지 존나 아파.
아, 너무 좋다.
아, 힘들어. 아, 여기구나.
이야! <laughs> 이야! 넌 계단으로 가라. <laughs> 너도 여기로 왔구나. 수굴로 들어가 버려가지고 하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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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저기로 갈 용기가 안 난다. 난 일로 빠져야겠어. 난 존나 쉽게니까 일로 가야겠다. 어. 흐차. 아. 어. 어. 아, 이렇게 쉬어갈 타이밍이 있어서 다행이다, 진짜. 너 개뿔 존나 또 지랄이네, 이거. 아! 어. 어. 어, 씨발, 잠깐만. 난 여기 용기 안 난다. <laughs> 잠깐만. 아, 나 저 뒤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겠어. 아, 이 계단 타고 가야 되나?
타고 가게?
저번에 내가 어떻게 여기 돌파했었지?
가운데로?
가운데 돌파했었나? 근데 저게 문제거든. 저기 세 번째 돌이. 저 새끼가 지랄이야. 아, 어떻게 하지? 쉽게 이처럼 그냥 끌발까, 여기는? <laughs>
아니면 이쪽으로 빠지는 derailleur만 조심하면 될 것 같긴 해.
어떻게 가지, 여기 돌파를?
잠깐만. 네.
<laughs> 아, 나 쉽게 이처럼 그냥 끌발해야겠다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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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일어서라.
조금만.
니 체인 닿는다.
잠깐만, 꼈어. 잠깐만.
아, 여기 어떻게 돌파했지? 아니면 우리가 엉뚱한 데로 간가? 저 위로 가야 했던 건가? 갈림길이었거든? 천천히 가래. <laughs> 어, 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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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, 씨. 어, 왜 그래?
뭐야?
Derailleur? Derailleur가 크랭크하고, 아니, 크랭크래. 카세트하고 딱 닿은 것 같은데?
오, 죽될 뻔했다. 오. 오케이. Fine.
오케이.
잣될 뻔했다, 진짜로. 이거 안 멈췄으면. 아, 고그립 뜯겼다. 잠깐만. 이거 안장 돌아갔어.
뭐가 돌아갔다고? 안장? 아.
이게 going up?
아, 근데 다리 너무 아프다. 아, 여기서 찍던 구간이었네. 아, 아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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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잠깐만. 좀 뒤에서 시작해야겠다. 아, 중간에 미끄러져가지고. 아, 아, 아.
야보이! Jesus! Jesus Christ! 아! 아! 하하. 근데 그 영상 찍었던 아저씨도 존나 좆고수인 게 우리 저기서 허덕였잖아. 방금 큰 거 뭐 바위 같은 거? 좀 뭐 큰 거 있었잖아. 거기서 그 아저씨 그냥 스무스하게 한번에 쭉 돌파해버려. 영상 찍었던 아저씨. 여기 아저씨도 이거 진짜 존나 잘 돌파해. 존나 잘 타. 근데 보통 local 아니다. 그 정도면. 하! 아! 해당 씨야. 아, 바위가 눌리네. 돌뿌리 눌리니까 존나 아프네.